안녕하세요, 빨군입니다. 지금 TV를 틀고 있는데요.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노군님이 진행한 이 10단 너무 못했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3분 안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20초가 지났는데 빨리 하도록 하죠. 제작자만 읽도록 하죠. 제작자 재종 TX. Save point. 일단 저는 세이브 포인트 같은 거 안 합니다. 밤인데 너무 답답해요. 제 거 보시고 그니까 한번 보세요. 완전 답답할걸요? 시간 관계상 이렇게 빨리 가도록 하죠. 왔다 뚜야 타타 띠야 투다 띠야 하 왔다 뚜야 하 따. 이거는 그냥 안 해도 돼요? 빵. 노구님은 다 성공했는데 3분 안에 이제 1분이 지났고요. 저님은 10분 이상 걸렸어요. 저 못하는 녀석. 노구님, 노구나 지켜보고 있나? 내가 니보다 점프를 잘한다는 거 증명해주지. <clears throat> 아, 세이브 포인트 하고 싶네. 니보다 잘한다는 걸 꼭 증명하고 말테야. 뜨야, 왔다, 뜨야. 너 못해, 알겠냐? 새끼야. 아, 진짜 그거, 제 거 보시는 분들은 그것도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네요. 얼마나 못하는지 시청자 여러분도 보셔야 돼요. 7단계까지 왔죠? 여기서 쟤는 밤으로 바꿔가지고 세이브 포인트 하고 갔어요. 근데 저는 2분입니다. 어떡합니까? 이거 안 해도 되던데. 네, 이렇게 가도록 하죠. 노구님 스킬 뺏기기. 다야, 다야, 시간이 2분 22초. 뚜야, 뚜야. 조심 9단계. 뭐가 조심 안 해도 되는데 막 구석에 있죠? 네, 역시나 타고 챙기고 3분 안에 빨리 깨야 돼요. 으아, 따. 저님 또라입니다. 네, 잔디 부식이 들어가죠. 이렇게 해가지고 또다다 엔딩이 나오는 건데 님은 여기까지 들어가가지고 지켜보고 있냐 노구나. 2분 딱 3분 안에 깼다 노구나. 지켜보고 있냐? 넌 나한테 껌이라는 걸 지켜보기 위해서 제가 이 동영상을 찍은 건데요.
<coughs> 또 저기 뭔가 있던데? 절로 가는 걸걸요? 절로 가는 건가? 저기 뭐지? 카트. 좀 타보서 가보도록 하죠. 이렇게는 잘 만들어 주셨는데 저님은 바보인가 봐요. 네. 뭐 구경하는 건가? 이건 뭐지? 뭐지? 저건 본이 여기 이들 본이 여기에도 되네요. 그러면 아까 저기 여기 타고 가면 맨 처음에 그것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좀 가도록 하죠. 저는 카드 타면서 하도록 하겠는데요. 네, 누군 봤나? 넌 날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넌 날 절대 이기지 못한다. 한 5년 정도만 더 하다 와라. 5년 정도만 더 하다가 덤벼라. 알겠냐, 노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러면 이만 빠이빠이를 하도록 하죠. 노군 잘 봤냐? 시청자 여러분, 빠이빠이.